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이천 명을 오르내리는 최근 상황이 정부의 오판 때문이라는 견해가 나왔다. 의사 전용 지식, 정보 공유 플랫폼 인터엠디는 천 명이 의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더니 열 명 중 세 명 가까이 이십팔 점 사 퍼센트 복수 응답 가능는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발생한 이유로 백신 수급 불균형을 꼽았다고 십구 일 밝혔다. 최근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, 사망자 수가 급격히 증가한 데는 수요 대비 백신 공급이 늦어진 게 가장 큰 이유라는 것이다. 방역 지침 완화 이십팔 점 삼 퍼센트를 지적한 의사들도 많았다. 정부는 지난 사월부터 방역 완화를 추진하기 위한 신호를 보냈다. 지난 사월엔 유월까지 하루 평균 확진자가 천 명 이내일 경우 칠월부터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체계를 도입한다고 밝혔다. 정부는 또 지난 오월엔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자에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는 예방접종 완료자 일상회복 지원 방안을 발표했다. 백신 일 차 이상 접종자에게 직계가족 모임 제한을 풀어주고 칠월부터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도록 허용하는 내용이다. 하지만 정부가 방역 완화를 추진한 이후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급격히 증가했고 결국 사 차 대유행이 찾아왔다. 이 같은 정부 정책 실패가 이번 코로나십구 확산을 유발했다는 의견이다. 사회적 분위기 십구 점 영 퍼센트, 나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의 한계 십일 점 삼 퍼센트, 개인 방역수칙 준수 미흡 팔 점 칠 퍼센트를 언급한 의사들도 있었다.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설문조사 인터엠디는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대응 방안도 물었다. 의사들은 백신 공급량 추가 확보와 백신 접종 확대 삼십오 점 이 퍼센트가 가장 필요하다는 의견이다. 근본적으로 백신 접종자가 늘지 않는 한 백약이 무효라는 얘기다. 치료제 개발을 가속화하고 이십삼 점 팔 퍼센트 개인 방역수칙 홍보를 확대해야 한다. 십육 점 칠 퍼센트는 의견도 내놨다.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시 애로사항에 대해서 의사들은 백신 공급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다고 응답했다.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일 위. 백신 공급 관련 정보 비공개로 인한 국민 혼란과 불안감 이십 점 이 퍼센트, 접종 후 이상 반응에 대한 국민들의 과한 우려 십오 점 오 퍼센트, 이상 반응 관련 국가 보상 부족 십삼 점 칠 퍼센트 순이다. 특히 의사 열 명 중 여덟 명 가까이 칠십팔 퍼센트는 백신 이상 반응 환자를 직접 본 경험이 있었다.
주로 근육통 삼십삼 퍼센트, 발열 이십사 점 일 퍼센트 등 경미한 이상 반응이 많았다. 다른 백신 대비 코로나십구 백신의 이상 반응이 심각 혹은 매우 심각하다고 평가한 의사는 사십삼 점 일 퍼센트였다. 부스터샷 접종 필요성에 대해서는 육십이 점 칠 퍼센트가 필요하다는 입장이다. 다만 고령자에 한해서 필요하다는 의견 이십오 점 일 퍼센트, 이 주류고 부스터샷이 불필요하다는 의견은 십일 점 사 퍼센트였다. 이번 조사는 지난 십 일에서 십이 일 일반의와 스물세 개 진료 과목별 전문의를 대상으로 진행했다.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점 영오 퍼센트, 신뢰 수준 구십오 퍼센트다. 한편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십팔 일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이천백오십이 명을 기록했다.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최다 기록인 지난 십일 일 이천이백이십이 명 이후 팔 일 만에 또다시 일일 확진자 수가 이천 명을 넘어서며 바이러스가 확산하고 있다. 최근 일 주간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약 천팔백 명이다. 문희철 기자 리포터의 중앙 점 씨오 점 케이알 copyright C 중앙일보 all rights reserved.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.